여보세요?
지금 사과해봤자 소용이 없다. 왜냐면 English Go Go는 용서하지 않는다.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제가 누군 것 같습니까?
썬킴 선생님.
딩동딩동댕.
제가 썬킴이란 걸 어떻게 알았습니까?
Hello.
목소리가 이렇게 다른데.
아, 라디오를 듣고 있었거든요.
아, 지금은 라디오가 아닌데 어떻게 지금 전화 드렸잖아요. 어떻게 썬킴인 줄 알았습니까?
아, 라디오를 듣다가, 라디오가 이제 막 끝나갖고서는 그 여운이 남았었나 봐요.
아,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완벽하게 속이겠습니다.
<laughs>
저 옆에 오늘 알카포네 복장을 한 캠이랑도 인사 나누시죠.
Hello.
Hello.
What is your name?
So my name is Young.
Young.
Yeah, you guys just call me Young.
Young, I'm old.
Yeah.
Okay, and where are you right now, Young?
I'm calling you from 음성, 충북 area.
음성.
음성.
그 옆에 양성인가요?
아, 양성은 없고요.
예, 알겠습니다.
음성만 있습니다.
네.
Ah, where is 음성?
충북, 충청북도.
Ah, 충북. Okay.
우리 또 영님 from 음성님.
네.
음성이 좋으시네요, 목소리가.
아, 고맙습니다.
저기 오늘 테리스 그 팁 eggnog이었잖아요.
다시요. 잘 안 들려요.
오늘 저희 테리스가 갖고 온 음식인 eggnog이라는 음료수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저 썬킴은 소주 한 잔, 우리 캠은 페퍼민트, 또 테리스는 gingerbread, 그 생강 빵 이거를 했는데 쿠키를 혹시 문자 보내셨나요?
예. 아니, 문자 못 보냈어요. 지금, 그 아이랑 같이 있어갖고 지금.
Ah.
지금 어디 아이랑 대기 계세요, 집에?
예, 집에 있는데, 저희 아이가 4살인데, he's a big fan of you guys.
Really? A big fan.
오. 우리 밖에서 PD님과 작가님이요.
네.
깜짝 놀라셨어요. 지금 목소리는 대학생 목소리라고 하세요.
아, 예.
아, 말 많이 들으시나 봐요.
<laughs> 뭐 그럴 수도
<laughs> 그런 말.
아, 예.
있긴 했는데. 네.
네.
예, 예. 제가 요즘 아이들하고 좀 많이 지내다 보니까, 예, 그런가 봐요. 예.
아이들이 몇 명, 몇 분 계세요? 몇 명 있어요?
아, 저는 아이들 하나, 딱 아들 하나입니다.
아들 하나.
아.
네네.
아드님 성함이.
아, 저희 아이는 로이요.
로이. 로이.
Roy.
예.
저 English Go Go 팬이라고요?
네.
잠깐만 아드님 좀 바꿔주실래요?
아, 근데 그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애가 지금 정신이 없어요. 지금 4살인데요.
네. 아니, 그래도 English Go Go 그 썬킴 삼촌
네, 로이야. 안녕하세요. 해봐.
로이, 로이야, 안녕.
안녕하세요.
로이 안녕.
안녕. Hello, Roy.
예, 로이, 예, 도망갔습니다. 예.
도마 아저씨 떼찌 떼찌 안 해요. 네. 또 옆에 사모님도 계시나 봐요, 지금.
예, 저희 아내 같이 있습니다.
아, 테리스랑도 인사 좀 나누시죠. 오늘 거기 졌어요. 네.
Hello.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Hello.
그 가족끼리 같이 이지지 들으세요, 매일?
Hello.
Hello.
Hi.
All right, what's your name?
My name is 혜연.
Heon?
태연,
태연.
지금 결혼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우리 태연님?
아, 10 years?
10 years.
10 years.
Wow.
That's a long time.
Wow. 그래요.
Congratulations.
자, 지금 그러면 저희가 오늘 그 패턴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그 우리 태연님이 하실까요? 아니면 우리 남편분?
아니요, 아빠가요. <laughs>
하나씩 해보세요. 그럼 우리 사모님도. 하나, 오늘 패턴이 there is no use ing 해가지고 뭐뭐 해봤자 소용없다 이거거든요.
예.
네.
아, 목소리가 작아졌어요. <laughs> 울어봤자 소용없어. 울지 마. 울어봤자 소용없어.
There is no use crying.
잘하시네.
Yeah!
오, 예.
Next. Are we ready?
Yep.
준비됐어요?
네, 남편분.
오케이. 지금 시도해봤자 소용없어요.
아, try 해봤자.
시도해봤자.
Try.
Try. There is no use trying.
Yeah, good.
Yeah, there's no use
There's no
아, 너무
try.
use trying.
잘하는데요?
너무 잘하신다.
네, 좀 더 어려운 더 좋아요.
자,
어려운 거.
아, 지금 다이어트 해도 소용없다.
다이어트 해도 소용없다.
There is.
No use being on a diet.
There's no use being on a diet.
That's okay, yeah.
오! 오, 방금 아수라 백작 같았어요.
Yeah.
남자 목소리, 여자 목소리 동시에 나와가지고 한 문장에.
네.
<laughs> 로이 안녕.
못하겠다.
로이가 뭐래요 방금 뒤에서요?
네, 로이가 괴물이다라고 하고 도망갔습니다.
괴물이요. 아, 테리스 괴물.
괴물이다. 아니, 괴물이 아니에요.
아이,
캐머린이.
아, 예, 예.
<laughs> 네.
아유, 지금 오늘 저녁 식사 메뉴 벌써 하셨나요? 저녁 식사?
다 끝났죠?
메뉴 뭐 드셨어요 오늘요?
메뉴요?
네.
굴비,
굴비.
굴비.
네? 시금치.
아, 나.
소고기 묵국.
소고기 묵국.
굴비 먹고.
잘 드시네요.
아, 너무 배고파서.
<laughs>
매일 이렇게 집에서 집밥 드세요?
와우.
아니면 가끔씩 밖에서 드시는데 오늘 집밥 드신 건가요?
아, 애기랑 있어서 저는 먹고 아빠는 일이 있으면 같이 못 드세요.
네. 그렇구나. 자, 저희가 로이야, 내가 그 테리스 몬스터 빨리 나가라고 할게.
아, 뭐예요?
잠깐만. <laughs>
제가 몬스터 아니에요.
자, 저희가 좋은 선물 뭐 드릴까요?
유기농 차음료 한 박스 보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English Go Go 늘 사랑해주시고 행복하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Bye bye.
Bye bye.
Merry Christmas.
Thank you. Merry Christmas.
로이야, 안녕. 테리스 Merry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Christmas!